예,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동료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회의는 김해시의회 의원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조례 제육 조의 규정에 따라 회의를 소집하게 되었으며, 김해시의회 개혁을 위한 의원 모임에 대하여 김해시의회 의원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조례 제오 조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의회 순서는 심사, 어, 회의 순서는 서류 심사 및 토론, 심사 승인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심사 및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께서는 기배부해드린 단체에 대한 의원연구단체 등록 신청서와 연구활동 계획서를 참고하시어 연구단체의 구성 및 설립 목적, 연구활동 계획서의 적정성 여부 등을 심사하여 주시기 바라며, 의견 및 질의하실 위원께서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잠깐만. 개의 선언 안 해도 되나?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어. 예, 이건 개의 선언 안 한다네요. 그래서 어, 질의하실 의원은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질의하시기 전에 이거를 먼저 제안하신 분 뭐 제안 설명 안 들어도 되나요? 음. 간단하게. 예. 그러면 배부해드린 그 어, 서류를 처음 보시고 질의하실 의원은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기 배부는 다 하셨죠? 음, 예. 아, 예.
제안 설명을 누가 합니까?
아니, 그럼 이영철 의원이 한번 뭐 얘기를 하는 걸로.
네, 그 대표자로 등록한 이영철입니다. 그 전에 백구십오 회 임시회 때 본회의에서 제안서 전체 위원님들한테 나눠드렸고, 의회 운영 관련해서 여러 조례라든가 여러 부분들을 좀 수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연구 모임에서 검토를 거친 다음에 필요하다라면 시민단체와 또 전문가 의견을 좀 수렴을 해서 의회 운영 전반에 대한 조례 및 그 의사일정 등에 대한 그 선진화 방안을 좀 마련해 보고자 의원연구단체를 구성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정근 의원님.
그러면 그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아, 여기 지금 의회 운영 관련해서 그 연구 내용을 보니까 그 의사일정이라든지 의회 운영에 관련, 관한 내용은 실제 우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지금 업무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많이 겹치는 것 같는데 굳이 또 이렇게 해야 될 이유가, 아니 그렇게 이게 꼭 필요하다면은 아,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계획적인 이런 부분에 대한 건 적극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예, 그런. 음,
근데 지금 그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지금 업무를 지금 이런 부분을 좀 소관하고 있는데 굳이 또 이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 발언을 합니다.
예, 그 개별 의원들의 의견은 좀 적극적으로 피력해 주십시오.
그 여기 대해서 좀, 좀, 좀 더 차별화된 내용이 있습니까?
네.
그 김해시의회 의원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 조례 보면 뭐 의원님들 스물두 명 계시는데 여러 가지 활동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뭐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이런 개혁안이라든가 이런 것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의원들의 의견을 좀 반영을 해서 여러 가지를 토론을 거쳐서 연구를 거쳐서 개혁안을 마련을 해서 그게 조례안이 됐든 뭐가 됐든 운영위원회에 올려서 심사를 하게 되는 만큼 사전에 연구 모임 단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뭐 어느 현재 운영위원회로 들어오신 의원님들도 동참이 가능하고요. 예.
예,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사실은 음, 그 지금 보면, 보면은 소속 상임위원회의 어떤 소속 위원들을 조금 다 고르는 배치되어 있는데, 어, 우리 야당은 전혀 없다, 그죠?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아, 그렇습니다.
뭐 여야로 갈려. 예. 예.
이게 뭐 취지라든지 이런 건 저- 적극적으로 저도 뭐 반대는 하지 않습니다만은, 아, 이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은, 음, 조금 사전에 어, 좀 이렇게 의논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고요. 어, 사실은 또 너무 급작스러운 이런 것들이 막 요즘 막 이렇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전 조율을 통해서 의원들끼리의 어떤 소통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 의원 연구 단체도 필요를 하지만 그 전에 이런 어, 필요성이 있다라면 서로 이렇게 같이 공감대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리가 안 있- 필요하겠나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 관련해서 참 지난 이 년 동안 의회 활동하면서 의원님들 자꾸 이제 사전 조율, 소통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아시다시피 스물두 명 의원들 각 지역구에서 여러 활동한다고 다들 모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본회의 외에는. 그래서 제가 본회의 석상에서 나름대로의 생각을 다 말씀을 드렸고 또 제안서까지 나눠드렸고 또 그 당일날 회의가 끝나고 같이 모여서 토론해보고 뭐 관심 있는 분들 참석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기존에 있는 그 의회 운영위원회와 어떤 차별화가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러면 우리 의회 운영위원회는 앞으로 어떤 일을 또 이렇게 해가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스럽네요.
예. 예.
예, 이상입니다.
예, 김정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다른 뭐 의원님 질의나 뭐 질의하실 게 있나요? 질의할 게 없으면 제가 뭐 잠시 정회를 해서 뭐 한 오 분 정도 토론을 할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그럼 질의가 없, 그렇게 할까요? 예, 예, 박진숙 의원님.
예, 이거는 그 저 발의자인 이영철 의원님 여기 계시지만은 또 우리 운영위원 중에 세 분이나 자리를 같이 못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의견을 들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 싶습니다.
아, 그렇게 할까요?
네.
그러면 어, 박진숙 의원님 제안대로 뭐 심사를 보류를 해서 다음에 어, 충분한 의견을 듣거나, 예, 아, 그렇게,
제가 있는 자리에서 이게 좀 토의가 됐으면 좋겠어요. 앉아서 위원장님 포함해서 네 명이 앉아 있는데.
네, 예, 어떻게 하고 이영철 의원님, 뭐,
의원님들 그 개념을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운영위원회가 이것 때문에 무용, 무용지물인 것은 아니고요. 운영위원회가 해야 될 일들은 따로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운영위원회에서도 여러 가지 뭐 개혁안이라 다 만들 수 있고요. 의회 운영위원회는 뭐 의사일정을 정하고 여러 가지 일을 다 하게 되는데 그것과 뭐 연구 모임 단체가 있어서 의회 운영위원회가 무용지물화 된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예.
그리고
세 사람이서 이렇게 결정 본인을 빼고 결정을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라 세 분 다 계시나.
네, 네, 네.
음,
회의라는 것은, 예, 회의라는 것은 성원이 있고 이제 사전 다 연락이 됐고 사실은 이게 지난 백구십오 차 임시회에서 제안이 됐었고 이미 시간이 좀 지났고 다음에 또 본다 그러면 별 일이 없는 한은 구월 말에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의원들이 개별 의원들이 의회 개혁과 관련해서 모여서 연구단체를 만들자는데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그것을 적절하다 부적절하다 저는 이렇게 논의하는 자체가 좀, 좀 그런 것
아,
적절한 의견은 적절한 의견을 내는 거는 전체 의견을 들어보고 싶다.
같고요. 지금은 회, 그래서 회의는 성원이 됐기 때문에 재개회가 된 것이고 뭐 그 모든 분들 올 때까지 다음에 또 빠지면 또 올 때까지 계속 있을 건 아니잖아요.
저, 그러면 그 제안자이신 이영철 의원이 그럼 표결을 원하시는 건가요? 이게, 이게 승인 사항이기 때문에 표결을 붙여야 되거든요. 어떻게 원하시는 대로.
그래서 여기서 이의가 있다라면 뭐 표결을 가, 가야 될 거고 이의가 없다면 뭐 만장일치 통과가 될 거고요.
예. 예.
예, 그렇게 우리끼리 일단 어쨌든 회의가 성원이 되니까 논의를 해서 결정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뭐 내용이, 내용, 내용적인 면은 이미 뭐 보지 않으셔도 다 내용은 나와 있잖아요. 그죠? 무슨 뜻인지 충분히 이해가 되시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의원들이 연구하겠다는데 뭐 우리가 편의상 상임위원회를 나눠놓고 다 하는 것도 그 상임위원회에서 모든 걸 다 하라고 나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영철
그래서 그 관심 분야에 대해서 지금도 연구단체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 관심 있는 의원들이 모여서 그 연구단체를 만들어서 연구하겠다는데 운영위원회에서 이게 적절하다 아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좀 과한 대응이 아닌가 이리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
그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한 오 분간만 정회를 하고, 어, 토론을 하고, 어, 다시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활한 의사 진행을 위하여 오 분간 정회를 선포합니다. 예, 회의를 속개토록 하겠습니다. 어, 더 이상 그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예, 예, 정회 기간 중 의원들의 집약된 내용을, 어, 김종건 의원께서 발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김종건 의원입니다.
예.
어, 본 협의 내용 중에 지금 목적이 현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하는 일과 중복이 되고 이 연구단체 모임에 이 운영위원회 어, 회와 차별화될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심사를 보류코자 합니다.
예. 그럼 김정은 의원으로부터 어, 심사 보류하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재청하는 의원이 있습니까?
네, 재청합니다. 다른 그 또 세 분 의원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재청이 있, 있으므로 심사 보류가 의제로 성립되었습니다.
잠시만요.
아, 영실은 그 이게 의제가 성립된데 그 의사 진행 발언 말고는 하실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요?
네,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
예.
저 지금 회의 진행이 좀 이상한데요.
아, 이거는 의사 진행 발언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
의사진행 발언은 어떤 걸 의사진행 발언해야 됩니까?
이, 이게 표결이 맞다, 안 맞다. 이게 뭐 고국의 의사 진행 발언이고.
표결을 하려면요, 이 앞에 안에 대해서 아직 그것도 안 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걸 토, 토론을 하다가 안 되면 뭐 그 안이 나오면 그 안에 가지고 토, 표, 표결을 하든가 말든가 해야죠.
그래서, 그래서 그 정해 시간에 우리가 얘기를 했,
정회 시간은 회의 속기 안 남습니다.
아니, 의사 진행 발언만 하시라고요.
그러니까요, 의사 진행이 지금 안 맞다고요. 이 본 안에 대해서 찬반 토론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거 좀 안 하고 생략하고 넘어가는 거잖아요.
본안에 대해서 찬반 토론을 우리가 하기 전에, 어, 정해 시간에 어떤 찬반 토론보다는 심사 보류가 낫다는 어, 의견이 나와서 심사 보류를 바로 하는 겁니다. 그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찬반 토론,
어, 전문위원 맞아요?
찬반 토론은 저는 하지를 못했습니다.
예.
심사보는 지금은, 지금 정회 시간 이후에 올린 거고요.
아니, 아, 잠깐, 이영철 의원 말씀, 얘기한 대로, 어, 찬반, 예. 아니, 내가 물어보는 것 때문에 찬반 토론을 하고 심사 보류를 하는 게 맞아요. 그냥 정해 시간에 우리가 심사 보류를 하자고 했으니까 심사 보류를 바로 해도 되는 거예요.
정회 시간에 하는 것은 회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사전 조율을 위해서 정회를 했던 거고요. 그죠?
어, 정회가 왜 회의가 아니에요?
정회가 회의입니까?
회의 맞죠?
정회가 회의예요?
저희 충분한 그 의견을 개진하기 위해서 정회를 저희가 그 의사 진행상, 어,
예? 내부 조율하기 위해서 정회를 하는, 하, 하신 거고요.
그래서 그 결과를 지금, 어, 말씀드리고 심, 어, 투표를 하는 거잖아요.
그 속개를 하자마자 그렇게 의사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맞다고요.
참,
얘기하세요.
예, 예, 위원님. 회의 때 정의 기간 동안 위원님들 의견을 수렴을 해가지고 원활하게 의회 진행을 위해서 저희들이 예, 예.
그게 원활하게 됐을 경우에 문제가 안 됩니다. 그죠? 다들 동의가 되고 원활하게 진행이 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원활하게 진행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속개가 되면 전 찬반 토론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회의 속보로 남기고 하려고 했던 건데 시작하자마자 바로 다른 수정안 발의하라고 얘기해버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건 원활하게 됐을 때 얘기입니다.
그,
제가 너무 답답한 게 아니 운영위원회가 무슨 그렇게 상위 기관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요. 영철 의원님. 지금 말씀하시면 계속 얘기하시면 다시 처음으로 복귀가 되니까 일단 그 제가 의사 어, 발언권을 준 거는 그 운영위원 어, 의사 진행에 관한 부분만 드렸고,
아니 이 안건이
이러고요.
예.
나중에 출입 마치고 한 번 더 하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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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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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했는데 했으니까 지금 영철 의원님 많은 어, 이게 박, 어, 박진식 의원님께서 다른 의원 얘기를 들어보자.
아, 참 기가 막히네.
그것도 안 된다 했고, 그러면 뭐 그래서 뭐 좀 힘드니까 음, 심사 보류를 하자고 제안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 의제가 성립됐지 않습니까? 그럼 심사 네.
의제가 성립되기 전에요. 그죠? 이것을 표, 토론을, 찬반 토론을 끝내고, 그죠? 다른 이의가 있을 때, 본안에 대한 표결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때, 수정안이, 수, 수정안이 나온, 수정안이 나온,
찬반 잠깐만 잠깐만요. 찬반 토론을 하면 끝나면 끝나는 건데 그 뭐 심사 보류는 다
찬반 토론이 아직 안 끝났다고요.
그 그래 그걸 그 정해 시간에 다 했잖아요.
정해 시간은 조율을 위해서 내부적으로 한 거고 공식 회의가 아니라고요.
그래 그래 그래
조율이 안 됐으면 조율이 안 된 대로 회의를 속개를 해서 서로의 입장 표, 표명을 하고 그거에 맞서 의사일정을 진행을 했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조율이 방금 제가 말씀드릴 때 그 다들 뭐 충분히 말씀해서 다 보류를 하기로 했잖아요. 예, 예.
저는 말씀대로 진행을 하세요 해가지고 그 김종건 의원님 그래 말씀하시고 그 위원장님만 찬성하면 저는 기권하고 끝나는 거네.
예. 예. 그래, 그, 그,
그러면 자꾸 자꾸 따질 이유가 없잖아.
공식으로 표결 이거 없이 그냥 심사 보류를 하셔가지고 다음에
그렇게, 예. 그게 더 유리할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를 왜 심사 보류를 해야 되냐는 거거든요, 저는.
아니, 영철 지금 그거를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지금은 시간도 다 됐고.
아, 이 내용을 모르고 계시진 않잖아요, 다들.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걸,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일어나야
예, 지금 시간이, 다음 주례가 열 시 반에 떼기 때문에 안 됐으면 제가 더 연장을 해드리겠는데, 다음, 다른 의원 주례가 다 있기 때문에 세팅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의제가 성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지금 여기서 찬반 투표는 안 되지. 되나?
계속 끝나시면.
이게. 예.
예, 제청이 있으므로 심사 보류가 의제로 성립이 되었습니다. 다, 다음은 심사 보류에 대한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심사 보류를 언제까지 하자는 건데요? 그러면
심사 보류에 대해 질의 답변 및 토론 순서입니다만 정회 시 충분한 논의가 있었으므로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가 있습니까?
이 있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영철님.
언제까지 도대체 뭘 확인하기 위해서?
박진숙 의원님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의원들 다 참석.
아, 지금 얘기하잖아요. 이의가 있어서 그럼 물어보려고 한다고요. 제안하신 분한테.
제가 대, 제가 들었으니까 답변 드리잖아요.
제가 뭘 질문할지 지금 듣지도 않았잖아요.
언제까지 할 거냐고 물어봤잖아요.
다른 것도 있습니다.
또 물어보세요. 내 답변해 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위원장님 발언 중에 그러면 정회를, 정회를 하시든가요.
아니, 잠깐만요. 제가 우리가 정의를 할까요?
정회를 합시다 그럼.
그럼 이 의제가 성립이 되는데 정해도 돼요?
아니 이런 걸 가지고 무슨 또 다음에 보류해가지고 다음에 또 한다고 그럽니까?
네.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을.
네.
아, 의원들이 의원 연구단체 만들겠다는데 의회 개혁하면서 연구단체 만들겠다는.
그렇게 하면 돼요? 그것도 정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조용해서, 예, 알았어요. 그, 자, 지금 심사 보류에 대해서, 어, 이의가 있다고 말씀, 심사 보류 의제에 대해서, 어, 가부가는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이의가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다시 정회를 요청하는 거예요?
지금 의제를 성립했다고 했죠, 말씀하셨고 그죠?
네.
그럼 그 의제에 대해서 토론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토론하고 나서 뭐 표결을 하든가 말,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걸 하려니까 지금 위원장님 지금 말씀을 못하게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시간이 지금 촉박하면 정회를 해서 이후에 끝나고 다시 하든가 하자고요. 저는 질의 물을 게 있으니까요.
자, 지금, 지금, 어, 뭐, 영철 의원께서 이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방법이 뭐, 어, 다시 한 방법이, 어, 다시 토론한 방법이 아니면 이 심사 보류를 어, 계속 표결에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참 오랜 시간 동안 논쟁을 거쳐야 되는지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심사 보류를 계속 표결로 갈까요?
표결을 하더라도 질의 답변하고 물어볼 걸 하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그래, 그 질의,
토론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표결해서 하더라도 해야죠. 그걸 안 하고 지금 생략하고 하려는 거잖아요.
지금 질의 답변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시간상 열 시 삼십 분에 다른 의원도 지금 오셨잖아요. 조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회를 하자고 그거 끝나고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할까요? 아니, 뭐, 제가, 예, 다른 의원들 의견 참석 곤란하다.
저도 참석이 곤란합니다.
그러면 심사 보류 참석 곤란한데 의제가 성립, 나중에 뭐, 뭐 구성이 안 되겠는데 위원회가 어떻게 하죠?
그러면 주례 딴 데 가서 하라 하고 회의 진행합시다. 저 의정관도 있잖아요. 의정관도 있으니까 질의 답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이걸 심사 보류를 해야 되는지, 무엇이 정, 중첩되는지를 정확히 확인하고, 예?
자, 그러면
토론 거친 다음에 표결을 하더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다 있어. 나도 지금 좀 나가야 돼.
예, 예. 원활한 의사 진행을 위해서 어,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어, 운영위원회는 일단 시간은 저희가 일단은 말씀 못, 못 드릴 것.
아니 또 정의 또 안 되기 때문에 또 안 되잖아요.
예, 일단 정회를 시간 안 해도 되죠?
이게 아니잖아요.
해야 되나요?
주례 끝나고 진행하는 걸 아시다 또 주례 의원들 오실 수도 있으니까.
음, 예.
예. 아이고 참나 진짜.
일단 정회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우리 계장님 아까 보세요. 이거 왜, 이거 왜